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윤깅입니다. 제가 이런 브이로그는 또 처음 찍어봐요. <laughs> 조금 색다른 느낌이네요. 어, 저는 오랜만에 중국어 공부를 하려고 해요. 거의 사 개월 만에 제대로 하는 중국어 공부입니다. 중국어는 제가 취준 때 시작했어요. 취준 중후반 그때쯤 시작했었고, 자격증을 따거나 유학 같은 그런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시작한 건 아니었고요. 그냥, 어, 마음 둘 곳이 없어서 시작한 그런 공부였어요. 근데 저랑 중국어가 잘 맞았는지 제가 공부하면서 되게, 어, 위로를 많이 받았어요. 취준하면서 되게 외롭고 힘들었는데 그때마다, 어, 이 중국어 공부를 통해서 마음의 허전함과 성취욕을 채우곤 했었어요. 네, 이렇게 말하면 좀 거창하죠? <laughs> 어, 중국어가 재밌는 건 약간 추리게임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때가 많아요. 어, 어떤 단어란 단어 이렇게 또 만나서 또 다른 뜻이 생기는 게 되게 흥미롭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건 또 무슨 뜻일까 하고 보면서 이렇게 추측하는, 유추하는 그런 재미가 있더라고요. 네, 물론 이렇게 취미로 조금만 알아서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직업이 되면 머리가 아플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, 음, 제가 예전에 사놓고 하지 않았던 <laughs> 그 책이 있어가지고 어, 낭독 책이거든요. 그러니까 스피킹 책이어서 이거를 좀 공부해 보려고 해요. 음. 어, 많이 공부를 하지 않아서 이 책이 좋다 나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없는 <laughs> 지경의 책입니다. 네, 그럼 지금부터 좀 공부를, 어, 해볼게요. 네, 이게 오늘 공부할 책이에요. 이렇게, 어, 이렇게 써있고 끊어읽기나 강세나 성조 이런 거를 좀 잘 체크할 수 있게 표시를 따로 해놓은 그런 낭독 책입니다. 음원 파일도 네, 괜찮게 되어 있어요.
吹泡泡。
吹泡泡。
小时候，我玩过很多游戏，其中最爱玩的是吹泡泡。
过很多游戏，其中最爱吹泡泡，美得无法无法 다시 따라야겠다. 无法形容。
这时，我们会用扇子在大泡泡的下面轻轻地扇，看着它们。
这时，我们会用扇子在大泡泡的下面轻轻地扇。吹泡泡。小时候我玩过很多游戏，其中最爱玩的是吹泡泡。家旁的空地上，几个小朋友你争我抢的，拿着各种吹泡泡工具，蘸一下那泡泡水，慢慢的吹起来，大大小小的泡泡就诞生了。阳光照过来，什么颜色的都有，美得无法形容。这时，我们会用扇子在大泡泡的下面轻轻地扇，看着它们慢慢地飘上天空，有时可以飞得很高很远。我们的目光，我们的笑声，也随着那些泡泡飞上天空，飞上远方。现在，每当看到孩子们在公园、在空地吹起彩色的泡泡，我总会随着那亮晶晶的精灵，想起儿时天真的笑声和纯净的笑脸。 <laughs> 진짜 쉽지가 않아요. 그쵸? 이렇게 성조 지켜서 말하는 게 정말 아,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. 스피킹이 진짜 어려운데 또 네, 열심히 하면 또 괜찮아지겠죠? <laughs> 그래서 다음에는 또 이렇게 열심히 공부해서 더, 어, 나아지는 저의 모습을 기대하면서 <laughs> 다음에도 또 이렇게 브이로그 한번 찍어볼게요, 여러분. 또 좋은 그런 꿀팁 알고 계신 분들 있으면 또 공유 부탁드립니다. 네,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